사랑하는 MDRT 회원 여러분, 그리고 미래 MDRT를 꿈꾸는 잠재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23대 한국 MDRT 협회장 이승봉입니다. 2025년에 한국 MDRT DAY 행사가 오는 9월 19, 20일 양일간 일산 KINTEX에서 선택이라는 슬로건 아래 개최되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보험인이 되기로 선택한 것, 그리고 MDRT에 도전하기로 한 것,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선택이었고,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여러분의 선택의 결과입니다. 오는 MDRT Day에 여러분 모두가 참석하기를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하셔서 여러분 자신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는 9월 19, 20일 일산 킨텍스에서 여러분 모두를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